과천교회 교회학교 섬기시는 선생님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늘사랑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선생님들, 우리 아이들 예수님 사랑으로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늘생명 어린이 일 부, 이 부, 삼 부 선생님들, 예수님 생명으로 우리 어린이들 잘 성장 성숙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하늘평화 중등부, 고등부 선생님들, 격동의 시기를 지나는 우리 청소년들 하늘평화 머금고 평화의 일꾼으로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과천교회 교회학교를 통하여 다음 세대가 힘차게 일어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선생님들 올 한 해 동안 잘 부탁드립니다.
샬롬! 우리는 하늘사랑 이은경, 이현주 목사입니다. 하늘사랑은 영 세서부터 칠 세의 친구들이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을 배우며 잘 자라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하늘사랑 사역자로 섬겨주시는 우리 선생님들 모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교회학교 교사로 섬기시는 모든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참 스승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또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올 한해 함께 힘차게 나아가시고 선생님들과 함께 우리 모든 교회학교, 우리 학생들, 어린이들 행복한 올 한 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선생님 힘내세요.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웅동이
어린이 일 부, 어린이 이 부, 어린이 삼 부, 하늘생명 선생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류청상 목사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교회학교를 섬길 수 있어서 참 행복했습니다. 선생님들께서 우리 아이들에게 해주시는 그 한마디가 격려가 되고 위로가 되고 중요한 나침반이 되어 줄 것 같습니다. 말씀 한 구절 보겠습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아멘. 그리스도의 몸된 우리 지체를 건강하게 세워가시는 과천교회 교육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선생님들 저희는 이천이십삼 년도
행복하시죠? 행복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여러분과 함께 하게 된 조용민 목사입니다. 오늘은 교사 리바이벌의 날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행복한 선생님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이들의 행복이 여러분에게 전해지고 또 여러분의 행복이 우리 아이들에게, 학생들에게 전해져서 행복한 다음 세대 교육위원회 또 저와 여러분 되면 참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마음이다, 하나님의 소원이다 라고. 그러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기뻐하시고 이것까지도 쉬지 말고 기도하고 이 모든 상황들을 다 품고 범사에 감사하는 행복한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과천교회 교육부 화이팅!
선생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